아, 오늘은 검은 화면이나 볼게요.
아, 검은 화면 너무 멋있다.
아, 진짜 해볼래? 이거? 막 30분 동안 검은 화면 본 영상 올려가지고 조회수 얼마나
공허해.
공화해
나오나.
그래, 너 해! 네 채널에서.
<laughs> 아, 나는 안 돼, 나 안 돼.
아, 네 채널에서
왜? 방송을 안 해?
<laughs> 아, 이런 거 원래.
하세요. 왜 제 채널에서 그러세요?
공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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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화해.
에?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덕개야, 공허야. 어, 맞아, 맞아. 옆에서 열심히 노래 부르고 있는데 아무도 <laughs> 관심을 안 줬네.
뭐야, 누가 노래 불렀어?
아무도 안 줘, 아무도 안 줘, 아무도 안 줘.
해봐.
노래 부르고 있었어?
내 관심.
아니, 너가 자꾸 이상한 드립만 치니까 그런 거잖아.
아니, 난 근데 덕개랑 멀리 있어서 안 들리잖아.
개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아, 제일 멀긴 해. 제일 멀긴 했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덕개가 제일 멀지 사실.
아무튼 여러분, 이거 맵 어디서 많이 봤던 것 같죠? 느낌이.
어, 이거 빼빼로데이 아니다.
네.
11월 1일.
11월 1일에 이제 일자 박아놓고 했던 거 있잖아요.
어, 11월 1 일.
이거 뭐야? 한 명만 살아.
뭐 하는 거야? 아, 이럴 줄 알았어.
1층 한 명만 서.
아, 진짜 왜 그래?
<laughs>
진짜 왜 그래?
예.
약간 안 좋은 추억이. 아무튼 그거. 인데 오늘은 이제 밑에가 점점 무너지기 때문에 땅이 점점 없어져요. 그래서 위로 올라가서 최후의 1인이 되어야 하는 그런 컨텐츠인 것 같고요.
오, 최후의 1 위.
아무튼 저번에 철장이 너무 안 보인다고 해서 이거 바꿨더라고요. 잘 보이게.
어우,
예.
어, 잘 보여.
너무 잘 보이네요.
정말 잘 보여. 근데 수현님은 안 보이는 거 아시죠? 지금 얼굴 한 번도 안... 아, 잠깐 나왔네.
좀 보이는데? 좀 보이는데?
<laughs>
안 보이게 하기술?
아!
이쪽으로 가기술 다시? 이쪽으로.
가려버리기.
그래서 여러분 잘 올라가 보시고요. 각 탄에 뭐가 있다고 하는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
잠깐 공중부양을 이용해서 올라가세요.
예.
셜커? 잠깐만. 어? 야!
나 때려.
때려라.
나 때려줘.
내 셜커 한 마리 없어졌어요!
야, 셜커가 안 때려지는데?
순간이동했어, 누나 철구 한 마리.
아, TP 됐어, 진짜!
씨,
억까야, 억까!
지금이야.
순간이동한 건 레전드.
아, 진짜 억까야, 이거는!
아니, 얘들아, 얘들아, 서로를 때리지 마.
오케이, 한 대 더 맞았다. 좋았어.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와, 한 번에! 원투로 했어, 원투로!
아니, 얘들아, 얘들아, 서로를 때리지 마.
이걸
obsidian을 만들까봐 3개나 드렸습니다. cobblestone 생성기로 돌을 구해서 쌓고 올라가세요. 어?
오케이, 됐다.
아, 이걸로 쌓지 말고, 석재벽돌은 쓰지 말고.
아,
이거 덕개
아,
쓰지 말고?
못하는데? 큰일 났다, 덕개야.
아, 그니까, 아, 오케이. 뭔 소리지 이해했어.
덕개는 망했네.
아이, 나 뭔지 알아. 아니, 나 그만 올라가고 싶어. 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오케이, cobblestone 생성기.
오케이, 됐다, 됐다. 이러면 됐겠지?
이렇게
야.
어, 뭐야, 이렇게 하는 게
하고,
덕개야, 너.
아니구나. <laughs>
하나. 이 조약돌만 쌓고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 석재 벽돌 쓰면 죽는데요.
이렇게 하고,
아!
네.
하고,
오케이.
아!
여기, 여기, 여기.
덕개야, 옆에 거 카피라도 해. 카피 닌자라도 하라고, 덕개야.
그래, 덕개야. 내 거 보고 해.
벌써 죽을 수 없잖니.
내 거 보고 해, 내 거 보고.
아니, 내가 원하는 게 이건 아니었는데.
뭐지? 나 형이랑 똑같이 한 거 같은데 왜 안 되지?
나 지금 그거 볼 시간 없다, 덕개야.
덕개야! <laughs> 한 칸 뛰어야지! 야, 어디서 소리 났어?
아, 한 칸 뛰어야 돼?
뭐야?
그러니까 뭐 깨지는, 아, 잠깐, 뭐 무너지나 보다.
한 칸 뛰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어?
야, 벌써 무너져?
아, 밑에가 깨지고 있네.
어.
야,
그 다음에
10개로 안 돼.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여기, 여기,
잠깐만, 몇 개야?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여기 해서
오케이, 이제 파악 완료.
유리 소리가 되게 크게 났는데?
여기.
몇 개 필요해, 이거 올라가는데?
그니까.
다섯, 여섯, 일곱,
너무 무서운데?
몇 개인지 계산 받아요.
나 그냥 여덟, 아홉, 열.
한 12개 정도 있으면 된다. 올라간다, 나는.
<laughs> 용암에 탄다.
얘들아, 안녕. 13개 정도? 이건 뭐야, 여기는?
나도 올라왔다.
오케이.
중간중간 튀어나오는 용암물 주위에서 출구를 찾으래.
에? 아, 오케이. 잠뜰 읽어줘서 너무 좋군요.
오케이. 아, 이 녀석. 이렇게 그 층에서 캔 것만 그 층에서 쓸 수 있는 거죠?
아, 그런가요?
다이아다. 기분만 좋아.
어, 다이아다. 다이아는 뭐지?
몰라.
다이아는 뭐 없나봐.
기분이 좋아요.
캐면 되는 거 아니야.
엄마 뜨거워.
근데 이게 어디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겠지?
뭐야? 곡괭이는? 왜 준 거야?
아, 올라가는 거지.
오, 얘 또 뭐야? 용암 왜 이렇게 많아?
뭐야? 야, 찾았어! 바로 찾았어!
바로
에?
후후!
찾았다고?
바로 찾았다고?
예!
혹시 내 출구 보여, 누나?
주작, 주작, 주작.
네 출구 보여.
어디야? 아, 뜨거!
내가, 이거 뭐지?
어, 다이아다.
Z좌표만 알려줄게.
어?
1316, 1316.
1316? 오케이.
왜 제가 알려줘요?
아! 어!
이건 뭐야? 다음 뭐지? 뭐야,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 쉣.
다음 뭐지?
뭐야 이거.
오케이. 나 이제는 말 안 해줄 거야. 황소연이 듣고 자꾸 그거 하니까.
아, 왜? 미안해.
이거를
바로
사과할게.
미안해?
해가지고,
오, 철구 찾았다.
뭐
아, 여기에다가 이걸 하라고.
뭔데 이건? 점프 강화 포션을 만들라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내 점프 강화 물약 오셨군요, 벌써, 수현씨.
신기하다.
예, 그럼요.
모습이 뭐 보여야지. 참나. 아, 이게 지금, 아, 지금 넣으면, 아, 지금 넣어도 되나? 한 개면 되나, 이게? 한 번에 저기까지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어떻게 가? 발광석 여기 있다. 덕개야, 뭐해? 거기야, 너 그쪽인데? 거기 위쪽인데?
와, 미친!
이게 되나?
용암을 잘 어떻게, 안 돼! 내 물!
아이, 미친!
뭐야, 뭔 일 있어 누나?
바보같이 했어. 물을 뗐다가 다시 했어.
물 왜 안 채워지냐?
덕개에게 꿀팁을 주자면 돌을 이렇게 설치하면은 용암이 없어진답니다. 꿀팁.
맞아, 맞아. 그걸로 약간
아니, 그걸
정말 멋진 꿀팁.
없애면서 가긴 해야 돼.
하고 싶은데 이상하네?
아하. 야, 덕개야, 니 맵이 가장 이쁘다. 자수정 보여.
그러게, 야, 니 맵에서 자수정 뭐야.
<laughs> 그니까.
너는 못 보겠지만.
야.
내가 봤을 때 너는 못 볼 것 같거든, 덕개야?
빨리 올라와.
아니, 나 가고 싶은데 용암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누가 벌써 양조를 해버렸.
왜?
한솔아, 나 물 좀 줘. 한솔아, 나 물이야. 너무 채워졌다.
야, 나 물이 왜 이렇게 안 차?
근데 나는 물 잘 차는데? 풀물이야 풀물.
어, 좋았다.
왜 이래?
풀물 좋겠다. 쟤가 혼자 독점해요!
여기 바로 여기 이걸로 해야 되나?
수맥이 저쪽, 나도 됐다, 나도 됐다. 됐다. 나도 됐어. 두 개.
뭐야, 누나가 1316이라고 알려줬었는데?
그래, 거기 위, 바로 위인데? 거기서.
없는데? 어.
거긴데? 거기서 위쪽인데, 1316에서?
잠깐 이거 먹고 나서.
위에 아무것도 없는데?
조금 내 쪽으로 더 와야 돼. 조금 내 쪽으로.
오케이 확인.
아, 누나 쪽으로?
일단 위를 올라와, 덕개야.
아, 왔어, 온 거야.
아, 그래?
아 이렇게?
조금 더 내 쪽인데?
어, 왜 나 안 보이지? 천장이?
천장을, 이거 여기잖아.
천장이 옵시디언이라서
오케이 왔다.
구멍이 다른 데인가? 미안. 그럼 바로 거긴데, 도깨야. 내가 지금 공간 감각이 없나?
아니, 근데 진짜 없어. 천장을 봐도.
에?
없는데?
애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맞잖아.
아우 얘들아.
딱 맞잖아.
깜짝 놀랐네.
아우.
바보야. 잠깐만, 발광석 가루. 나도 해야 되는데 빨리. 덕개야, 너 빨리 해야 돼. 그거 시간 걸려. 넌 죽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씨, 미친.
더 있나?
어? 뭔 소리야? 바로 내 밑에서 들리는데? 도약의 물약, 도약의 물약.
인정.
빨리 빨리. 나왔다. 이거 먹으면 되는 거지? 도약의 물약.
그럼요.
오케이. 아, 이게 점프맵이구나, 여기가.
아, 이거를 이제 물을 받으라고.
덕개 이제 물 받는데, 얘들아. 이거 맞니?
어휴, 큰일 났네, 덕개야. 어떡하니.
이건 뭐야? 이건 뭐지?
어떡하니, 덕개야.
한소리 뭐하니? 여기서?
뭐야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laughs> 흘림잎에 뼈가루를 사용하면 잘한다는 사실. 점프 타이밍을 맞추세요. 뼈가루.
뼈가루가 어딨는데?
그러게, 뼈가루가 어딨어?
아 근데 이거 잠깐만 이거 얘 시드는데 이거?
어디 뭐가 있나? 이거?
이거 그거
맵을 잘 보라고?
맵에 뭐가 있나봐.
나 한 소리밖에 안 보이는데?
<laughs> 고마워.
어?
어?
왜?
되게 sweet한 말이다.
난 너만 보여.
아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임 이거? 갑자기 시드는 거 이거 뭐.
그러니까 점프를 계속하면서 타이밍 맞춰서 해야 되나 본데.
아니, 점프맵 해야 돼?
어.
저 잠깐만, 천천히 무너뜨려 주세요. 천천히 무너뜨려 주세요. 저 점프맵 자체가 힘들어요.
오케이.
야, 수현아 찾았냐? 우리 꿀팁 좀 공유하자.
룰루룰루. <laughs>
아 이렇게?
와, 쟤 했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그 바닥, 바닥.
아 오케이 오케이. 다행이다.
아, 이게 그거구나. 아, 이게 그거구나.
잠깐만요. 잠깐만요. 티티님, 티티님 좀만 천천히 무너뜨려줘.
있지 않을까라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됐다, 됐다.
생각이.
만들었다.
급하게 하지 마, 잠뜰.
맞아, 이거 급하게 하면 안 되더라고.
넌 할 수 있어. 아! 조사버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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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Ice Bucket Challenge! 아!
쟤 뭐해?
뭐해 쟤.
뭐야 덕개 Oh my god.
죽었어요. 어떡해 죽었어.
쟤 왜 저래? 왜 죽어?
죽으셨.
안 돼!
잠깐만, 이거 여기 완전 빡센데? 누나 빨리 올라와봐 이거.
야, 나 어떡하지? 나도 덕개 다음인데 이거?
아니 잠깐만.
어 나 깼다. 와 뭐야 이거. 아 또 떨어졌어.
야,
올라갔는데 또 떨어졌어요.
잠깐만 이거
아니, 야, 이거 왜 안 돼? 흘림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뭐가요?
아니, 나 왜 이래? 어? 흘림이 피 왜 안 되지?
박자에 맞춰서.
아니, 안 되는데? 야, 왜 이러냐. 제발. 흘림이 파, 정신 차려. 우리 이러지 않았잖아.
아니 왜 이래?
아, 큰일 났다. 나 정신 차리고 해야 된다, 이거. 이거 나 죽겠는걸?
이거 진짜 큰일 났다 나. 나 진짜 큰일 났다.
야, 수현아, 나 올라가지도 못했어.
나도 못 올라갔어. 나 올라갔는데 떨어졌어.
<laughs> 아씨 다 개판이야 지금.
도약의 물약밥 만들었는데.
나도 미치겠어 지금.
올라갔는데 흘림이 밟아서 떨어졌어.
도약의 물약밥 만들었는데.
아, 너무 빨리 하면 안 되는구나, 이게. 아, 근데 꼈어! 아, 큰일 났다, 수현아.
와 나 올라왔어. 나 올라왔어.
야, 여기서 다 죽으면 해주냐?
난 올라왔어.
패자부활전?
난 올라왔는데.
제발, 나도 가고 싶어.
응? 여긴 뭐 누나 여기 좀 도와줘.
어 나 레버 찾았다.
됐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뭐야 나 레버 바로 찾았어 한솔아.
됐다! 이게 뭔데, 이게 뭔데?
찾았다고?
상자에 있어 상자.
레버를 찾아서 금블럭에 하세요. 어디?
쉬워 상자. 어머.
상자에 있다고?
나 갈게 한솔아 안녕.
있다고?
어디 있는 거야?
어떻게 갔어, 쟤는 벌써?
상자 되게 뻔한 데 있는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
아니 나 다 뒤진 거 같은데? 아닌가? 이거 안 뒤졌나? 아닌데? 뭐야 여러분들 제가 지금 뭐 못 보고 있는 건가요?
들 누나 거기 아무것도 없.
어! 아, 위쪽에?
나 없는데 여기도?
한소리 상자 비어있는 거 아니야?
뭐야?
어, 찾았다!
저기요, 저 없는 것 같아서 확인 좀 해주세요.
우, 난 간다! 잘 있어. 잘 있어라.
잘 있다고?
잘 있대. <laughs>
잠깐만, 잘 있는 게 더 절망적이야.
있네요. 네, 잘 있어요.
사다리를 만들어서 올라가세요. 에메랄드 찾으면 선물을 할 수 있다고?
내가 못 봤나 진짜?
한소야, 잘 찾아봐. 위쪽에도 있어, 상자.
뒤쪽 형 반대 뒤쪽.
어 뭐야 알려준 게 있어요?
아 여기?
글로 가.
야, 저 유령 저거, 유령 죽이세요, 저거.
고마워 덕개야. <laughs> 아이 덕개가 이걸 도와주네. 고마워. 아 나 당황하면 약간 이런 게 있거든.
아, 안 보이는.
그래, 은혜를 갚도록 해.
그치, 이게 원래 시간이 쫓기면 더 그래. 은혜를 갚으래, 뭔가. 그럼 쟤가 그냥 넘어갈 리가 없지.
은혜를 갚으세요.
은혜? 어떻게 갚아야 되는?
패자부활전이라도 시켜달라고요.
<laughs> 내가 할 수 있는 권한이 아닌데 그건.
뭔 한 명
빨리 시켜달라고요.
<laughs>
탈락했는데 무슨 패자부활전이야.
그래, 뭐 라더가 동의한다면은 나는 반대를 할게.
나도. 난 일단 반대할게 그냥.
그렇다는데 덕개야.
어.
난 원래 그런 포지션이거든.
야, 근데 이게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gasps> 소리가 엄청 크게 났어.
아, 여기 있다. 어, 깜짝이야.
어, 뭔 소리야.
나 너무 뭔가 잘 됐는데?
나도 올라가야겠어. 됐다, 왔다. 여기 뭐지? 에.
아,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아. 근데 거미가 어딨어? 이게 있나 보다. 아, 이거구나.
와! 자!
죽었나 봐, 쟤.
아, 딱 이제 올라가면 되는데.
떨어졌어?
아이고.
아, 네.
아이고, 아이고.
좀 느렸어요. 패자부활전 할만도. 이러면 2명 탈락하면 원래 패자부활전 하거든요?
어? 맞아요.
그러니까 할만하지 않습니까?
근데 왜 우리한테 어드밴티지를 줘야지 찬성이에요.
할만한데. 그러면 잠깐 멈추고 할까요? 패자부활전?
아, 좋아,
아, 하시죠.
그럴까요?
좋죠. 아,
아, 그러면 일단
잠깐 멈출게요.
좋아, 좋죠.
무너지는 걸 멈춰주세요. 무너지는 걸 멈춰주세요.
그래요. 아, 모두가.
모두가 동의하면 점프하세요!
그럴 줄 알았지, 이 녀석.
아, 저 쓰레기다. 저는 찬성할게요.
아니, 할게요.
저는 이미지 관리 좀 하려고요.
찬성할게요. 찬성할게요.
<laughs>
찬성할게요.
아,
아, 진짜 할게요.
찬성할게요.
찬성이에요? 알았어요.
어디 해보세요. 뭐 하실 건데.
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야?
뭐야.
가위바위보 해야지, 당연히. 우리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진다, 가위바위보.
오,
<laughs> 오케이.
오, 뭐야 이거?
뭐야?
오케이.
이게 뭐야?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진다, 가위바위보.
아!
나이스!
<laughs> 덕개야, 아이고, 잘 가라.
아, 다시 부활!
한솔아, 지금이다, 은혜를 갚을 시간.
<laughs>
한솔아,
응?
어?
지금이다, 은혜를 갚을 시간.
뭐야.
갚을 거임? 이렇게 만드는 건가?
아, 오케이.
패패자 부활전?
뭔 패패자 부활전이야.
아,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티티. 와, 오, 잠깐만, 저 잘못 설치.
뭐 어떻게 만들어, 이거? <laughs> 어!
형, 형, 형! 알려줄게.
와우.
형, 대나무 있지?
어. 어.
대나무를 왼쪽 오른쪽에 세 개 짜르륵 해.
어.
왼쪽 꽉 채우고 오른쪽 꽉 채워.
어. 어.
그리고 중간 부분 맨 위쪽에 거미줄을 놔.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그럼 비계가 만들어져.
우, 올라왔다.
저건 좀 떼주시면 안 돼요?
어?
여긴 뭐야? 진주 한 번에 레버 설치, 두 번에 레버 당기기, 세 번에 올라가기. 아씨. 야, 이렇게 하라고?
오케이, 오케이.
미쳤나?
그러니까 너무,
왜, 뭐 했는데?
아!
뭐, 왜 뭐 있는데?
너무.
아이, 쉽네.
아!
아, 잘못 설치했어요. 다시 해주세요.
아! 여기 아니야?
레버 그냥 제가 만들었어요.
아우, 씨.
오케이, 왔다잉. 이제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아, 또 잘못.
아, 아. 오, 됐다, 됐다, 됐다.
입니다.
오, 잠깐 됐어.
탈락.
1단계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죽었는데요?
아, 이렇게? 오케이, 확인.
아!
죽었는데 탈락.
아, 잠깐만.
잠들 탈락.
<laughs>
아, 됐다! 어, 뭐야?
어!
뭐야, 했다.
뭐야, 무너지나 봐.
뭔가 무너지나봐.
라더 형도 했다.
어머, 뭐야, 뭐야, 뭐야.
우와! 큰일 났다, 이거.
호호!
뭐야 이거.
제발, 제발. 오, 살았다! 됐다! 뭔데, 이게?
이거 점프맵인가봐.
이번 맵은
올라가는 길입니다. 어?
올라가는 길입니다.
오케이, 가봅시다.
이전 아이템은 당연히 쓰면 안 되죠?
네, 쌓고 올라가는 사람은 죽어요.
라더 형 개 잘하는데 님들?
아, 근데 여기가 문제인 것 같은데. 어!
아우, 뭐야.
아, 잠깐만, 이거 shift 누르면 안 돼! 얘들아, 이거 shift 누르면 안 된다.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시프트, 시프트, 시프트.
아, 잠깐만.
하지만 여기서 토끼의 물량만 있었다면.
오! 아, 진짜 너무 아깝다. 토끼 물약 못 쓰죠. 전판 거니까.
덕개님 쓰실라 했구나?
당연하죠. 다 쓰면서 올라오려고 했는데 죽어버렸잖아요.
아, 최대한 이득 보는 점프를 해야 돼, 저기 마지막에도.
아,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 쉽지 않은데? 제발.
급하게 하지 마. 이거 뭔가
한 번만 살려줘.
나 살고 싶어.
급하게 돼.
나 1등 하고 싶어.
전판 블록은 쓰면 안 됩니다.
당연하죠.
그럼요.
덕개가 없어도 괜찮아!
오케이! 됐다! 이거 뭐야, 근데? 어?
뭐야, 뭔 소리야, 이거?
뭔 소리야.
뭐야, 이거? 팬텀.
팬텀.
뭐야, 이거? 아, 미치겠다, 씨. 이거 운이야. 이거 어차피 운이야, 운.
어, 뭐야.
왔다 왔다!
제발 와라.
한소리 형 등장!
뭐야. 뭔데,
아, 안
죽여 형 죽여!
책을 죽이라고?
나왔어! 빨리 소환! 빨리 소환!
죽이면 뭐가 좀.
아니야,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왜 생명을 죽여?
<laughs> 아이씨, 뭐야?
왜 생명을 함부로 죽여?
아, 한 대만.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그렇다고 수현 형을 죽일 순 없잖아.
야, 쿨 타임 있어, 팬텀!
<laughs>
그건 그렇네.
아, 이렇게 하늘을 좋아하니?
날아다니는 애들이라? 오 잡았다!
오케이, 뭐 나왔는데?
나왔다!
어?
뭐야, 이거?
팬텀 막.
벌써 나왔다고? 운 왜 이렇게 좋아?
어, 뭐야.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엄마, 이거 어떻게 깨는 거야? 아, 나 죽어! 아!
어? 나왔나? 아, 안 나왔어!
저 나왔어요.
운빨!
뭐예요, 이걸로?
안 돼. 알아서 하셔야죠.
응? 천장이 안 사라지는데? 아, 뭐야.
깨깨깨.
아, 맵을 잘, 아, 뭐야.
아, 진짜 팬텀 왜 이렇게 늦게 나와요? 진짜.
<laughs> 저기 개빨리 깨.
쟤 뭐하냐?
어, 됐다!
뭐야?
어?
오!
뭐야?
안 돼!
더 올라가야 돼?
야 잠깐만.
안 돼!
형 꼭대기를 봐.
어, 뭐야. 어, 뭐야, 이게 뭐야.
안 돼! 안 돼, 수현아, 빨리 해!
뭐야 이거? 나는 죽었어, 무슨 소리야?
어, 뭐야. 이거 뭐지? 버튼? 와!
안 돼!
한솔 우승!
나이스! 뭐야, 우승이냐고!
안 돼!
우승 안설.
뭐야, 이거.
와, 펜타팔
어, 나이스!
아니, 팬텀 거지 같네, 진짜!
통했어요. 걸렸어요.
미쳤다.
아니, 팬텀 두 마리 잡았는데 팬텀밖에 안 나오는 게 말이 돼요, 이게?
누나 운 진짜 없었다. 나 한 마리만 나왔거든.
거지 같은 진짜. 와, 이제 나왔어.
어, 뭐야. 뭐하니, 덕개야, 거기서?
덕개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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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불 붙여 빨리 불 붙여. 불 붙여 불 붙여 덕개야.
어떻게 하는 건데? 뭐야 이거?
아니 지금 특별 이벤트 준비 중이거든요 잠뜰님을 위한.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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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올라가야 돼. 오, 나도 날라.
어, 그냥 누나 살았다. 어, 누나도 이거 눌러.
와, 이거 봐, command block 있어.
와, command block이다. <laughs> 아, 정말 팬텀 오늘부터 저주.
예, 팬텀!
팬텀 저주
역시!
야, 근데 어떻게
1일차.
어.
한 번에 나온다, 저 형.
역시.
진짜 운이 미쳤. 와, 야, 쟤는 오늘 럭키 가이인 게 패자부활전했지?
<laughs>
그리고 어? 지금 팬텀 잡아서 한 번에 나왔지? 대박이야.
운의 스탯이 몰빵된 사나이.
대박이다.
그게 바로 나.
<laughs>
그거 말하지 말아주세요 깨깨.
아, 축하합니다, 라더님.
아유, 감사합니다. 아우호호! 아, 이 영광을, 예, 저에게 돌릴게요.
예, 팬텀에게 웃기는 애네. 먼저 올라오긴 했지만 아쉽습니다. 라더님 축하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까비 까비.
야, 그 와중에 수현이 형은 제일 먼저 왔거든요, 계속해서.
근데 나 파쿠르를 못했어.
그러니까 끝에.
그러면은 꼴등이 1등한테 치킨 사주게 하죠?
그러면 너잖아, 꼴등.
넌데요?
네, 제가 사드릴게요.
오, 왜지?
뭐지?
아, 알겠어요, 여러분, 뭔지. 알겠어요.
나도 왠지 알 것 같아.
저 벌칙하기 싫어요.
저 뭔지 알겠어요. 벌칙하기 싫어서요.
치킨이나 사줄래요.
팬텀 101마리 잡기 해야겠네, 이거.
이상한 소리 하지 마.
<laughs> 안 되겠다. 못 참겠다. 축하해, 덕개야.